반갑습니다. 팔십오 번. 자, 새로운 유형이지? 근데 우리가 애, 개념 원리 개념사 할 때 예제 문제에서 많이 풀어봤던 거야, 우리 친구들. 이 꼴을 기억해야지, 우리 친구들. 이거 꼴. 이거 꼴을 기억해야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지금 문제 보면 이의 x승, 그렇죠, 우리 친구들. 오의 y승, 십분의 일의 z승이 서로 같대. 그럼 특정 문자 뭐로 놔두라고 했어? 보통 이쁘게 k로 놔두라고 했었지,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것을 이쁘게 k가 밑을, 그렇죠? 밑을 통일시켜야 되니까 이놈도 k를 밑으로, 이놈도 k를 밑으로, 이놈도 k를 밑으로 하라고 했었지. 그래서 이의 x승은 k니까 양변에 x분의 일. 그렇죠, 우리 친구들? 걸어 kx분의 일승은, 그렇지, 이가 되겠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또 오와이승, 오와이승 k. 그래서 양변에 y분의 일승, y분의 일승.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럼 k는, ky분의 일승은 오가 나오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이것도 마찬가지야. 십분의 일의 z승이 k니까 z분의 일, z분의 일, z분의 일. 됐니, 우리 친구들? 바로 k, z분의 일은, 그렇지, 십분의 일이 되겠죠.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됐나요? 그때, 그때 이 k는 영보다 크겠지, 우리 친구들. 이게 지수함수니까, 우리 친구들. 됐어, 우리 친구들? 예. 그런데 지금 여기서 보면 k가 일이 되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k가 일이면 무조건 어떤 값이 나와? 일이 나와버리지. 그래서 이 조건을 적어보면 k는 일이 아니라는 거, 이 조건까지 꼭 적어줘. k가 일이어버리면 우리 친구들 어떤 걸 해도 일이 나와버리니까. 됐습니까? 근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더하기 z분의 일이지. 그렇지? 그럼 이거 지수끼리의 합이니까 이것들을 어떻게 하라? 곱하라는 거지. 그렇지? 케이엑스분의 일 곱하기 케이와이분의 일 승 곱하기 케이제트분의 일 승. 케이엑스분의 일이 이고 우리 친구들, 케이와이분의 일이 오고 케이제트분의 일이 십분의 일이지, 우리 친구들. 그렇지? 그러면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합. 그렇지? x분의 일, y분의 일, z분의 일은 일이 나오죠, 우리 친구들. 근데 k가 일이 아니니까 우리 친구들 일이 될 수가 없으니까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되니? 이 x분의 일, y분의 일, z분의 일이 영이 돼야 되겠지? 영이 되어야, 그렇지?
자연수의 영승 일이 되니까, 양수의 영승 일이 되니까 우리 친구들 됐나요? 예. 영이니까 이 번이 되겠네. <laughs> 반갑습니다. 팔십육 번 계속해서 계속해서 같은 유형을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보면 세 실수 x, y, z에 대하여 이엑스승은 삼 와이, 그 다음에 오제트는 이십의 일정한 값이라는 거야. 셋 다 이십이라는 거지 우리 친구들. 그때 문제 뭐냐면 이십에, 그렇지? x분의 삼에 마이너스 y분의 이 승 플러스 z분의 일 값을 구하라는 거지. 이제 밑이 이십이게끔 만들어야 되겠지 우리 친구들. 그런 거 잘 알고 있죠 우리 친구들. 이의 x승이 이십이니까 우리 친구들. 그렇죠. 양변의 x분의 일 승. 그렇죠 우리 친구들. 바로 이십의 x분의 일 승은 약분돼서 이가 되죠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삼 와이. 삼 와이 승이 이십이니까 우리 친구들 양변의 y분의 일 승. 똑같죠 우리 친구들. y분의 일 승. 그래서 이십의 y분의 일 승은 이십의 y분의 일 승은 약분돼서 삼이 되겠죠 우리 친구들. 마찬가지 이놈도 오제트는 이십이니까 양변의 z분의 일 승, z분의 일 승. 그렇기 때문에 오. 그렇지? 이십의 z분의 일 승은 우리 친구들 뭐가 되니? 오가 되겠죠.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됐나요? 그러면 지금 밑이 이십이니까 이건 나누기지. 지수의 뺄셈이 이 둘이 나눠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이십의 x분의 삼 승이니까 이놈을 양변의 세제곱을 해야 x분의 삼 승이 되지. 그래 안 우리 친구들? 이의 삼 승. 됐습니까? 얘는 y분의 이잖아. 그럼 양변에 제곱을 하면 되겠지. 그렇지? 그러면 y분의 이 승이 되지. z분의 일, z분의 일 그대로 놔두면 되겠네. 그래서 빨간색으로 할까? <laughs> 이십에 x분의 삼. 그렇지? 나누기. 왜냐면 지수끼리 빼주니까 이십에 y분의 이 승. 그렇지 우리 친구들. 곱하기 더하, 더하는 거니까 지수끼리 더하는 거니까 곱해야 되겠지. 이십에 z분의 일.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십분의 x분의 삼은 이의 삼 승 팔이 되고 우리 친구들 곱하기 나누기죠? 죄송합니다. 나누기 이십의 y의 이 승은 삼의 이 승 구가 되죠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곱하기 그 다음에 이십의 z분의 일은 오가 되죠 우리 친구들. 이걸 계산하면 되겠다. 그러면 이십에 오케이 x분의 삼 마이너스 y분의 이 승 더하기 z분의 일은 그렇죠 우리 친구들. 어, 음, 어떻게 할까? 팔, 오, 사십, 구분의 구분의 사십이 되겠네.
구분의 팔에다가 팔, 구분의 사십. 그럼 답은 몇 번이 되겠어? 이 번이 되겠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런 꼴로 고치는 게 포인트였지, 우리 친구들. 별 어려움은 없었을 거야. 그렇죠, 우리 친구들? 예. 계속 이제 팔십칠 번 보겠습니다. 계속 같은 꼴이지, 우리 친구들. 보겠습니다. 지금 문제 보면 어, 양수 에이비씨 세 수의 곱이 육십사이고, 그렇죠, 우리 친구들? 지금 에이엑스, 비와이, 씨제트가 지금 팔일 때 우리 친구들, 그렇지? x분의 일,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더하기 z분의 일 값을 구하라는 거지. 그럼 우리는 이것을 역수꼴로 고치라는 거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지금 보면 우리 친구들 a의 x의 팔 승이니까 우리 친구들 이걸 역수꼴로 양변 x분의 일을 하면 a는 팔의 x분의 일 승이 되지. x분의 일을 하니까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by는 팔, 고로 b는 고로 b는 얼마니? 팔의 y분의 일 승이 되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양변에 y분의 일로 곱했으니까 승을. 그 다음에 씨제트는 팔, 고로 c는 c는 팔 z분의 일 승이 되겠지. 이제는 뭐 세 문제 정도 푸니까 이 정도는 빡빡빡 튀어나와야 되죠. 그러면 x분의 일, y분의 일, z분의 일이 지수인데 지수끼리 합이지, 우리 친구들. 그럼 밑이 같, 밑이 같아서 서로의 곱이라고 했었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래서 팔에 x분의 일 승 곱하기 팔에 y분의 일 승 곱하기 팔에 z분의 일 승이지. 이게 바로 팔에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더하기 z분의 일이잖아. 그렇지? 이 값이 얼마야, 우리? 이 값이. 이 값이 얼마야? A 곱하기 B 곱하기 C지. 이 값이 A고 이 값이 B고 이 값이 A, B, C가 되지. 근데 A, B, C가 얼마라고 했어, 우리 친구들? 육십사죠. 그렇죠? 되니 지금 육십사는 팔의 제곱이죠, 우리 친구들. 밑이 같아야 지수끼리 비교할 수 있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래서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더하기 z분의 일은 이가 되겠어, 우리 친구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별 어려움 없었지, 우리 친구들. x분의 일, y분의 일, z분의 일. 밑이 같았을 때 곱해야 되지. 그래, 안 그래? 예. 팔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같은 유형이지, 우리 친구들. 꼼꼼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봐봐. 육십사의 A승, 팔십일의 B승, K의 C승, A, B, C가 있죠, 우리 친구들. 근데 이 A, B, C가 지수꼴이잖아. 그러면 합이면 밑이 같았을 때 곱수도 나타내는 거고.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것만 좀 기억하면 돼. 계속 같은 문제야. 어려워하지 말고 우리 친구들. 보겠습니다. 육십사 에이, 그 다음에 팔십일의 B승, K의 C승이 셋 다 같대. 그러면 특정 문자 보통 이쁘게 K로 사용하죠. 근데 K라는 문자를 사용했으니까 우리는 X라고 하죠. X로 같다고 하자. 그럼 역수관계로 나타나야겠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럼 육십사 에이는 X고, 그렇죠, 우리 친구들? 팔십일 B도 X고, 그 다음에 케이씨도 X인데, 그렇죠? 우리는 A분의 일 역수 여기다가 A분의 일을 해줘야 돼. 그럼 여기도 A분의 일, 그래서 x의 a분의 일 승은 육십사가 나오고, 여기는 이제 b분의 일이 필요하죠? 양변에 b분의 일 승. 그래서 x의 b분의 일 승은 팔십일이 나오고. 됐나 우리 친구들? 뭐 바로 나와야 되는데 우리 친구들. 여기는 이제 c분의 일이지? c분의 일. 그래 안 그래? 그래서 x의 c분의 일 승은 k가 나오겠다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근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뭐냐면 a분의 사, a분의 사 더하기 b분의 육은 c분의 팔이잖아 우리 친구들. a분의 일인데 곱하기 사를 해야 되지. 그럼 지수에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사승을 해줘야 되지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래서 이놈은 x의 A, oh my god, 깍김치. a의 x분의 사승은 육십사의 사승이지. 그렇죠 우리 친구들. 여기는 b분의 일의 여섯 배지. 그렇지. 그럼 여기도 여섯 배 해줘야 되겠지? 여섯 배. 여기도 여섯 배. 그래서 x의 b의 육 승은 팔십일의 육 승이 되겠다. 됐니 우리 친구들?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여덟 배 있죠? c분의 일의 여덟 배. 그럼 여덟 제곱을 해줘야 된다. 거듭제곱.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어 x의 c분의 팔은 그렇지 k의 팔 승이 되겠어 우리 친구들. 됐나? 그러면 그대로 식을 이쁘게 적어보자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러면 x분의 x의 a분의 사 곱하기 x의 음, b분의 육 승은 그렇죠? x의 c분의 팔이 되는 거지. 그렇지. 밑이 같아야 되니까 밑이 서로 비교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x는 오케이? x는 a분의 사 더하기 b분의 육은 x의 c분의 팔. 서로 같다고 했잖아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렇죠? 그럼 x분의 a, a분의 사가 뭔데? 육십사의 네 제곱이잖아. 그렇지? 곱하기 그렇죠? x의 b분의 육 승은 팔십일의 육 승이지. 그렇지 우리 친구들. 이놈이 k의 팔 승과 같은 거잖아. 됐습니까? 그러면 상큼하게 이걸 소인수분해하고 싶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렇죠? 그러면 육십사는 이의 육 승이지. 그럼 이의 이십사 승 곱하기 팔십일은 삼의 몇 승이지 친구들? 삼의 삼의 삼 승, 삼의 사 승이죠? 그럼 사, 육에 이십사. 그렇지? 사, 육에 이십사. 얘 k의 팔 승이지. 그럼 공통적 여덟 제곱으로 묶어야 되겠지? 이렇게 여덟 제곱으로. 그럼 이에 얼마니? 삼, 팔에 이십사. 여기도 삼, 팔에 이십사. 이게 k의 팔 승이 되지 우리 친구들. 됐나? 그럼 이 값이 k가 되겠지 우리 친구들. 그래서 k는 이의 삼 승이 팔이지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삼의 삼 승이 어 이십칠이야 우리 친구들. 그래서 답은 이백십육이 나오겠어. 답은 삼 번이 되겠네. 여기서 포인트는 첫 번째 늘 했던 거, 늘 했던 거. a분의 일 곱하기 사, b분의 일 곱하기 육, c분의 일 곱하기 팔. 이게 a, b, c니까 역수로, 역수로 먼저 나타낸 다음에 네 제곱을 해야 a분의 사가 나오고, 그렇죠? a분의 사. 여섯 제곱을 해야 b분의 육이 나오고, 여덟 제곱을 해야 c분의 팔이 나오지. 그럼 지수끼리 합은 밑이 같았을 때 곱이고, 그렇지? 얘는 단독적으로 여기 놔두면 되겠죠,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 값과 이 값이 같다고 했잖아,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럼 서로 값이 같은 거지, 그래 안 그래? 그럼 x의 a분의 사는 육십사의 네 제곱 곱하기 b의 육 승, x의 b의 육 승은 팔십일의 여섯 제곱는 k의 팔 승. 그래서 여기서 우리 친구 여덟 제곱으로 묶으면 되잖아. 그렇지? 마지막은 신속 정확하게 해야 돼. 예. 반갑습니다. 팔십구 번 계속해서 같은 유형이지, 우리 친구들. 오케이. 이 식의 형태로 바꿔야 되지. 근데 이 x, y, z가 지수에 있다는 거. 그래서 지수끼리 더하려면 밑이 같았을 때, 지수끼리 빼주려면 밑이 같았을 때, 밑이 같아야 곱했을 때 지수끼리 더하고, 밑이 같아야 나눴을 때 지수끼리 빼준다는 거. 그게 포인트야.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우리 친구들, 그렇지? 팔십 엑스. 팔십 엑스는 이고, 그렇지 우리 친구들? 십분의 일 y는 사, 그 다음에 a z는 팔. 이렇게 조건이 나왔고, 우리 친구들 문제를 요구하는 건 x분의 일, y분의 이, 마이너스 z분의 일은 일이라는 조건이 나왔네. 그때 이 a 값을 구하라는 거야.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럼 먼저 얘네들 지수가 있고 우리 친구들 역수꼴이죠, 우리 친구들. 그래서 여기 양변에 x분의 일을 하면 되지. 그러면 x분의 일이라는 역수가 나오죠. 됐습니까? 그래서 이의 x분의 일은 팔십이라는 것이 나오고, 됐나 우리 친구들? 여기는 y분의 일이 필요하지. 그렇지 우리 친구들? 양변에 y분의 일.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사 y분의 일은 그렇지 십분의 일이 나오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런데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이, 즉 지수끼리 더해야 되니까 밑이 같았을 때 서로 곱해야 되잖아. 근데 이 사는 밑이 사죠. 이로 고쳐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것은 이의 제곱이죠. 이의 제곱이 되지. 이렇게 고치는 게 첫 번째 포인트였다. 됐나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이 a를 좀 눈여겨보자. a 봐봐. 에이제트가 지금 팔이죠 우리 친구들. 그렇죠? 그러면 양변에 z분의 일. 그렇지. z분의 일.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a는 팔의 z분의 일이잖아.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런데 빼주니까 지수끼리 빼주려면 밑이 같았을 때 나누는 거잖아. 근데 밑이 a는 이고 밑이 이는 팔이지. 그럼 이로 고쳐줘야 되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럼 이의 삼승의 z분의 일이야. 그런데 우리는 z분의 일만 필요하잖아. 삼은 필요 없죠. 그래서 삼분의 일승을 해주면 되지. 그럼 여기도 삼분의 일승 같이 해줘야 되지. 그러면 사라지고 사라지고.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그래서 a의 삼분의 일승은 어, 이의 z분의 일승이 되는 거지. 이렇게 고치는 게 포인트였어 우리 친구들.
됐나? 이제는 다 끝났네요, 우리 친구들. 그렇죠? 그럼 이거 합시다. 그러면 곱이죠? 이의 x분의 일 곱하기 이의 y분의 이 승. 그래야 지수끼리 더하는 거니까. 이건 빼기니까 나누기지, 그렇지? 이, 어, 어디니? 이의 z분의 일, 이의 z분의 일. 됐니, 친구들? 그럼 이놈은 이의 x분의 일은 팔십이고, 그렇죠? 팔십 곱하기 이의 y분의 이 승은 십분의 일이고, 나누기 이의 z분의 일은 a의 삼분의 일 승이지, 그렇지? a의 삼분의 일 승. 됐니? 근데 우리가 조건에서 이 값이 이라고 나왔잖아. 그렇지? 근데 이의 일 승이 되지. 이게 이 값이 이가 되는 거잖아. 됐니, 우리 친구들? 왜냐면 이게, 어, 알고 있죠? 곱이니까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이. 이거 나누기가 빼기 z분의에서 이 값이 일이 나오잖아. 그렇지? 그래서 이의 일 승 이지. 됐나? 그러면 이거는 땅땅 약분되고, 그럼 팔이지? 팔 맞아요? 예. 그럼 팔에 나누기니까 a 삼분의 일 승이 이가 되지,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러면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돼? 사가 돼야 되겠지. 사분의 팔이 이니까. a의 삼분의 일 승이 사가 되고, 우리가 필요한 건 a 값이지. 그럼 양변에 삼 승을 하면 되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사라져서 a는 사의 삼 승이니까 육십사가 나오죠, 우리 친구들. 답은 육십사라는 거. 여기서 포인트는 그렇지, 밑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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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을 같게 해줘야지. 그래야 지수끼리 더하거나 뺄 수가 있죠. 밑이 같았을 때 서로 곱했을 때 더하는 거고, 지수끼리 밑이 같았을 때 나누어야 지수끼리 빼주니까 이 밑을 통일시켜줘야 된다는 게 포인트였어. 됐습니까? 예. 반갑습니다. 구십 번은 좀 한 단계 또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지금 세 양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이제 에이비씨가 양수죠, 우리 친구들. 에이비씨가 양수, 세 양수에 대하여 삼의 A승, 오의 B승, K분의 C. 어, 셋 다 같다고? 그러면 좀 이쁜 문자 K인데 이거 공통이니까 안 되겠지. 다른 문자 사용하자. 뭐라고 할까? X라고 하자. 이렇게 놔둬야 되겠지, 우리 친구들. 그때 조건이 나왔네. A, B의 곱은 그렇지 B, C 플러스 씨에이다. 그럼 여기서 think 해줘야 돼. 왜? 우리 지금 밑이 같았을 때 지수끼리 더하거나 빼는 거지. 곱에 밑이 같을 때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는 거고, 밑이 같았을 때 나누면 지수끼리 빼주는 건데, 지수끼리 곱하는 거 우리가 배운 적 있어? 없잖아. 그래서 우리가 늘 배웠던 게 뭐야? 뭐 역수관계 이런, 이런 게 많이 나왔지. 그래 안 그래요, 친구들? 그래서 이것을, 이것을 이쁘게 좀 고쳐줘야 돼. 이쁘게. 어떻게 고쳐주냐? 역수로 A, B, B, C, C, A 있죠. 근데 A, B, C가 셋 다 양수니까 그렇지, A, B, C로 나누는 거야. 그럼 A, B, C분의 B, A, B, 그 다음에 A, B, C분의 B, C, A, B, C분의 C, A. 양수니까 우리 친구들. 그럼 약분 약분 돼서 C분의 일은 약분 약분 돼서 A분의 일 더하기 약분 약분 돼서 B분의 일과 같다는 조건식이 나와버려서 우리가 늘 했던 걸로 저렴하게 다운되지.
다시 한번 이 A, B, C가 지수인데 지수끼리 곱하는 것도 우리가 배운 적이 없어. 밑이 같았을 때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는 거고, 밑이 같았을 때 나누면 지수끼리 빼주는 거잖아. 근데 지수끼리 곱하는 건 안 나왔잖아, 우리 친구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역수들의 합, 이런 조건들을 계속 공부했지. 그래서 A, B는 B, C 더하기 C, A니까 양변에 A, B, C로 나누면 왜? 양수니까 셋 다 양수라고 조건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약분돼서 C분의 일, 약분돼서 A분의 일, 약분해서 B분의 일 꼴로 나온 거야. 그럼 다 끝난 거지. 드디어 이게 조립한 거지. 역수꼴로 고치니까 그렇지. 삼은 그렇지? X의 A분의 일 승, 오는 이제 바로 해야지. X의 B분의 일 승, 그 다음에 K는 K는 X의 C분의 일 승이 되지. 됐니? 그럼 단독적으로 여기는 오케이, X의 C분의 일 승은 K지, 우리 친구들. 먼저 적자. X의 C분의 일 승, 그렇지? 그 다음에 X의 A분의 일 승 곱하기 X의 B분의 일 승해야 서로 합해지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X의 C분의 일은 X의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이니까. 그래, 안 그래, 친구들? 서로 같은 식이 되는 거지. 됐냐? 그래서 X의 C분의 일이 K고, 그렇죠? X의 A분의 일이 삼이고 X의 B분의 일 승이 오잖아. 그래서 K는 십오가 되는 거지, 우리 친구들. 됐나요? 그래서 이게 포인트였어, 우리 친구들. 오케이? 예, 계속해서 같은 문제야, 우리 친구들. 그렇지? 뭐 지수끼리의 합이니까 A와 B가 지수했잖아. 지수끼리 합이니까 뭔가 곱한다는 거, 밑이 같았을 때. 오케이? 그 점만 좀 유념해 두면 되겠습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지금 이의 A분의 사 승은 그렇지? 백이고, 그렇지? 그 다음에 이십오의 B의 이 승은 십이 돼, 우리 친구들. 그렇지? 그때 문제는 이 에이 플러스 B 값을 구하라고 했지? 근데 지금 A가 지금 분모에 있자, 우리 친구들. 그럼 양변에 A를 곱하면 되겠지? 그러면 백의 A, A가 나오잖아, 우리 친구들. 그렇죠? 그래서 백의 A승, 그렇지? 이의 사 승이 되지. 약분돼서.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근데 우리는 이 에이가 필요하잖아. 그럼 백은 뭐의 제곱이지? 십의 제곱이죠? 그럼 십의 제곱의 A니까 이 에이가 되지. 그래서 십의 이 에이승은 이의 사 승이 돼. 왜 이렇게 고쳤어? 우리는 이 에이가 필요하거든. 이 에이가. 됐나요? 그 다음에 이걸 또 상큼하게 고쳐보자, 우리 친구들. 오케이. B지, B. 그럼 양변에 B를 곱해야 되겠지? 그래야 십의 B승. 오케이? 그럼 약분돼서 이십오의 제곱은 십의 B승이 되겠지. 그럼 여기다 적을까? 십의 B승은 이십오의 제곱. 됐어요, 우리 친구들? 됐어? 그럼 밑이 같았을 때 둘이 곱하면 이 에이 더하기 B가 나오죠, 지수끼리. 그 다음에 십의 이 에이승 곱하기 십의 B승. 그렇지, 우리 친구들? 이게 십의 이 에이 플러스 B가 나오잖아. 됐나? 그러면 십의 이 에이는 얼마죠? 지금 이의 사 승이잖아. 이게 이의 사 승이고 곱하기 십의 B승은 이십오의 제곱이지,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근데 이십오는 뭐의 제곱이지? 오의 제곱이잖아. 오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오의 사승이지. 그럼 뭘로 묶고 싶어? 예, 네 제곱으로 묶고 싶죠? 그래서 이, 오, 십이 되지. 십의 사승이 되지. 그럼 십의 이에이 플러스 b가 십의 사승이니까 이에이 플러스 b는 얼마가 돼? 사가 되겠어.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다. 항상 이 지수의, 지수의 형태꼴로 더하기니까 밑이 같았을 때 곱으로 나타내는 거지. 됐나 우리 친구들? 예. 예, 반갑습니다. 자, 구십이 번. 왜 우리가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냐면 생각하는 힘을 키우려고 해. 생각하는 힘. 이제 당황스러워하지 말고 천천히 한번 더듬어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금 보면 봐봐. 이의 에이승 더하기, 어, 더하기다, 더하기. 그렇지. 곱이 아니라 더하기야. 는 이고, 우리 친구들. 그리고 이의 마이너스 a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b는 사분의 구라는 거지. 이 조건이 주어졌어. 그때 이의 a 플러스 b 값을 구하라는 거지. 지수끼리 더한다는 건 밑이 같았을 때 곱이지. 그래 안 그래? 즉 이의 에이승 곱하기 이비 값을 구하라는 거야. 이걸 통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지금 합으로 나왔죠? 합으로. 그래 안 그래? 곱도 아니고. 그러면 우리는 어머나 음수 좋아해 싫어해? 싫어하지. 이게 역수꼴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이것은 이의 a분의 일승 더하기 이의 b분의 일승은 사분의 구잖아. 그렇지. 이렇게 고칠 수 있지. 그래 안 그래? 그럼 분수의 덧셈 뺄셈이니까 통분해야 되지. 이의 a 곱하기 이의 b승. 그렇죠? 여기는 이의 a승 더하기 이의 b승이 되겠지. 됐니 우리 친구들? 어허, 분모 분자 여기는 이비 곱하니까 여기도 이비 곱하는 거. 그렇죠? 여기는 이의 a승 곱하니까 여기도 이의 a승 곱하니까. 그래서 분모는 이의 a승 곱하기 이비가 되고 분자는 이의 a승 더하기 이비가 되잖아. 근데 우리는 이 값을 알고 있지. 얼마니? 이가 되잖아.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거 일이고 이거 이가 되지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어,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우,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이 값이 이지. 그렇지. 그럼 둘이 곱해야 되지. 뭐 약분하고 있냐? 참말로. 그러면 이거는 팔은, 그렇죠? 팔은 구 곱하기 이의 a승 곱하기 이의 b승이 되지. 그렇지. 우리가 알고자 하는 이의 a승 곱하기 이비승이잖아. 그래서 이의 a승 곱하기 이비승은 양을 구로 나누면 되죠. 그래서 답은 구분의 팔이 되겠지. 됐어 우리 친구들? 이게 바로 이의 a 플러스 b승이잖아. 그렇죠. 근데 뭐야? 어, p분의 q야. 어, 쏘리. 그럼 p는 구가 되고 q는 팔이 돼. 둘이 더하래 십칠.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이게 포인트였다. 역수잖아. 역수, 역수. 그럼 분수의 덧셈 뺄셈은 통분하는 거지. 그렇지. 이걸 좀 think 해줬어야 돼. Think. 그래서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는 거지. 지수에 음수가 있으면 역수라는 거. 그 점 잘 알고 있죠? 그때 분수의 덧셈 뺄셈은 통분한다는 거. 그거 좀 기억, 기억 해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구십삼 번 문제. 자, 이 유형 마지막 문제네. 어, 터프네, 터프. 쫄지 마시고. 이 문제는 자주 한번 풀어봐야 돼, 우리 친구들. 그 시간 뺏기게 하는 거야, 어려운 것보다. 보자. 지금, 지금 이의 A승, 그렇지? 오의 B승, 그 다음에 십의 C승이 서로 같다. 세 수가 서로 같다. 이쁜 문자, 는 K꼴이지. 그렇지. 이건 본능적으로 이렇게 이쁘게 적어야죠. 그렇죠? 그때 양의 실수, 양의 실수, A, B, C에 대하여. 그렇지? 양의 실수 A, B, C니까 A, B, C가 양의 실수니까 이 K는 절대 일이 될 수가 없겠죠. 이 조건도 이쁘게 적을 줄 알아야 되지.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그럼 기역부터 옳은 거 골라봅시다. 기역은 B가 삼분의 일이면, 그렇지? A는, A는, 어, 삼분의 일에 로그 이의 오이다. 그럼 로그의 정의를 한번 이용해볼까, 우리 친구들? 어차피 중간고사는 뭐 지수, 로그, 삼각함수와 절반까지니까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럼 지수와 로그를 같이 물어보잖아. 그럼 지수의 정의 뭐 에이엑스는 뭐 n이라고 할까, 우리 친구들? 그러면 x는 로그, 그렇지? a의 n으로 표기하죠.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럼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지 a하고 b는 여기 있죠, 우리 친구들? 그럼 이에이는 오비지. 근데 b가 삼분의 일이래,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러면 a는 그렇죠? 로그 로그 이에 오의 삼분의 일승이지, 그렇지? 그럼 진수의 지수가, 진수의 로그에서 진수의 지수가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죠, 우리 친구들. 그래서 a는 삼분의 일에 로그 이에 오. 맞네요. 기역은 맞습니다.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됐나요, 우리 친구들? 예. 이제 니은 볼까, 우리 친구들? 니은. 니은은 뭐야, 우리 친구? 어, 니은은 계속 했던 거네, 이번 유형에서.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 빼기 c분의 일. 이 값이 영이라고 물어봤지, 우리 친구들. 그럼 차근차근 해보자, 우리 친구들. 그렇지? 그럼 역수꼴로 나타나야지. 그럼 a니까 양근의 a분의 일. 그렇지? 그래서 k a분의 일은 그렇지 이가 되고, 케이비분의 일은 몇이 되니? 오가 되고, 우리 친구들. 그러니까 바로 나와야 돼. 여섯 번 연습했잖아. 케이씨분의 일은 그렇지 십이 나오는 거지, 우리 친구들. 그때 합이니까 밑이 같았을 때 지수끼리 합 곱하는 거고, 그 다음 이놈은 빼주니까 나누는 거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케이에이분의 일 곱하기 케이비분의 일 나누기 케이씨분의 일이 되지. 그래서 이놈이 K 밑이 같았을 때 곱은 더하는 거고, 우리 친구들. 밑이 같았을 때 나누는 것은 빼주는 거지. 그래 안 그래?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럼 이 값은 이 곱하기 오, 이게 이니까 이, 이 값이 오니까 나누기 십. 그러면 이 값은 일이 되지. 됐나? 근데 우리는 K가 일이 아니라고 했었지, 우리 친구들. K가 일이 될 수가 없으니까 우리 친구들. 그렇죠? 이 수가 몇이 돼야 돼? 영이 돼야 되겠지. 그렇지, 우리 친구들. 양수에서 영승은 일이 나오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습니까? 그럼 영이다. 어, 맞네요. 니은도 맞아. 오, 기역 니은 다 맞네. 오, 예. 자, 디귿 볼까, 우리 친구들? 디귿.
디귿이 좀 힘들었을까 우리 친구들? 디귿. 디귿 보자 우리 친구들. 그렇지. 이와 B분의 A는 삼 사이다. 그럼 B분의 A가 어디 숨어있니? 여기 숨어있죠? A하고 B하고. 그러면 이에이는 오비잖아 우리 친구들. 그렇죠? 그럼 B분의 A를 만들고 싶어? 그럼 양분의 B분의 일 승 하면 되겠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러면 이의 A분의 B승은 그렇죠. 어, sorry. B분의 A승은 오가 되지 우리 친구들. 그럼 항상 계산할 때 뭘 계산해요 우리 친구들? 밑이 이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나? 그러면 는 오니까 이놈은 이의 이승. 그렇죠? 그 다음에 이의 삼승. 이의 이승이 사잖아. 사, 오, 이의 삼승은 팔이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나? 밑을 같게 해줘야 되잖아. 그렇지? 그래서 B분의 A는 이와 삼 사이가 되죠 우리 친구들. 이 값이 오니까 우리 친구들 이의 이승이 사, 이의 삼승이 팔. 오가 사와 팔 사이잖아. B분의 A가 지수잖아. 그 밑이 같았을 때 지수의 대소관계를 판단하는 거잖아. 그렇지? 그래서 B분의 A는 이와 삼 사이가 되겠어. 어머나 디귿도 맞다. 그래서 답은 가나다 오 번이 되겠네. 그래서 구십삼 번까지 해서 우리 친구들 세수와 같다는 K꼴을 열나뻥 따위 연습했네. 더 연습하세요. 바로바로 안 나오면. 어차피 연산이야 우리 친구들 마지막은. 그래서 지수끼리 더하면 밑이 같았을 때 곱히고 빼주는 것은 밑이 같았을 때 나누는 거다. 그걸 포인트로 두고 우리 친구들 계속해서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소관계일 때는 지수의 대소, 이 B분의 A가 지수잖아. 지수. 지수잖아. 그럼 지수의 대소관계를 판단할 때는 밑을 같게 해줘야지. 밑이 이잖아. 그렇지? 그러면 이의 이승이 사고 이 값이 오니까 오보다 작은 거, 이의 삼승이 팔. 이 사이에 있는 거지. 이와 삼 사이. 됐습니까? 예.